시즌 15의 승리 여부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 바로 파워업이죠? 게임하다 보면 캐릭 인물에 어떤 파워업을 넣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1코부터 5코 그리고 영증까지 단순히 파워업의 tier만 알아보는 대신 각 champ별로 S급 tier부터 D급 tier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먼저 15.3 패치부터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패치가 진행돼서 파워 tier list가 바뀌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전체 파워업 리스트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게임하실 때 유용하게 쓰시고 이젠 캐릭터별로 tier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시죠. 먼저 1코부터 소개하겠습니다. 파워 옆에 있는 숫자는 3번의 reroll 중 나올 확률을 표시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가렌은 D급이 없습니다. 앞으로 D급이 없는 champ도 종종 있으니 유의해주세요. 가렌 영증입니다. 모든 영증에서는 대체로 아직 안 끝났어가 S급 tier를 자리하는데요. 8번을 죽어야지 stat을 얻는 파워기 때문에 초반에 템을 안 주고 빠르게 8번 죽은 후에 stat을 얻는 걸 추천드립니다. 초반에 신드라와 같이 국밥 빌드업으로 뽑히는 나르입니다. 그림자 분신, 에너지 파동으로 초반에 연승을 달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에너지 파동이 상향됐죠? 적중시가 아닌 기본 공격 시 투사체를 발사하고 그리고 이젠 사망한 대상에게 발사할 확률이 감소합니다. 또 그림자 분신에서 분신의 피해량이 25%에서 22%로 하향되었고요. 분신의 체력도 75%에서 50%로 하향되었습니다. 그래도 나르에겐 여전히 좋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그림자 분신 먹고 그 champ에게 만약 도장을 주시면 분신 아닌 champ와 분신인 champ의 도장이 서로 다르게 나오는데요. 그 분신을 대기 속에 놓았다가 다시 필드로 올리면 도장이 바뀌어요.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드는 도장이 나올 때까지 reroll이 가능합니다. 나피리는 사실 초반에 쓰고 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S급에 있는 파워보단 A급에 있는 몽둥이 찜질이나 미다스의 손을 오히려 추천드리겠습니다. 몽둥이 찜질의 방어력 무시는 35%에서 40%로 상향되었습니다. 모든 탱 champ는 원래 2라운드와 저지불가가 압도적으로 S급 tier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2라운드 체력이 85%에서 60%로 nerf 먹었고요. 저지불가 체력도 300에서 150으로 nerf 먹었습니다. 근데 저지불가는 여전히 S급인 게 사실 기절시킨다는 메커니즘이 좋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2라운드도 사용해본 결과 여전히 좋긴 하지만 저지불가가 좀 더 높은 tier에 있습니다. 루시안한테는 S급 tier의 파워가 없기 때문에 A급에 있는 파워를 잠깐 쓰시다가 갈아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말파에겐 여러 번 사용해본 결과 저지불가가 제일 좋습니다. 혹은 가고일이 있다면 홀로서기도 추천드립니다.
말파 영증으로 가는 법이 봉쇄자랑 크루덱이 있는데 저는 크루덱으로 1등한 적이 있습니다. 역시 파워는 아직 안 끝났어가 좋다고 나오는데 모든 영증의 파워 티어 리스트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안 끝났어의 추가 체력이 25%에서 18%로 하향되었고요. 아직 안 끝났어는 최대 스테이지가 3라운드이기 때문에 4라운드가 되면 안 나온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시비르는 S급 tier가 없습니다. 저는 초반에는 미다스의 손으로 돈을 땡기는 것을 추천합니다. 신드라의 GOAT는 혼돈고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림자 분신도 좋고요. 초반에 이성 찍으면 피관리가 잘 돼서 9렙도 쉽게 갈 수 있는 날먹 챔프입니다. 지금 가장 핫한 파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격의죠. 15.3 패치에서 표식한 지속 라운드가 3라운드에서 5라운드로 상향됐고 대신 체력은 200에서 150으로 너프되었는데요. 세나가 상향이 됨으로써 세나 야스오 reroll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세나와 라이즈에게 폭풍술사 2개 주고 쓰는 걸 많이 하는데 여기서 사격의 파워를 활용하는 버전이 있어요. 일단 사격의를 뽑을 수 있는 확률이 9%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트록스 2성을 안 찍고 1성에다가 계속 파워를 주면서 사격의를 뽑을 때까지 파워를 줘서 뽑으면 되고요. 뽑았으면 멘토 세나 reroll deck을 하시면 되는데 굳이 3성을 안 찍어도 2성도 세긴 합니다. 그래서 세나에게 폭풍술사 주고 아트록스에게 사격의를 주면 지금 꽤 많이 사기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아트록스 말고 문도나 제이스, 가렌, 자크 등도 나오긴 합니다. 근데 멘토 세나 덱이 가장 대표적이라 대부분 아트록스에게 많이 사용하고요. 주의하실 점은 사격에는 최소 스테이지가 3라운드고 최대가 4라운드니 2라운드에서 파워를 계속 돌린다고 해도 안 나옵니다. 그리고 사격의를 뽑으셨으면 같이 사용하면 진짜 GOAT 증강체는 수호자입니다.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즈와 신드라 같이 쓰는 빌드업이 지금 제일 국밥이죠. 그림자 분신, 미다스 추천드립니다. 자크도 다른 탱커들과 똑같이 주면 되고요. 영증일 때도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칼리도 이성 찍히면 한방딜이 세잖아요. 초반에 피관리 잘 되도록 딜 파워를 추천합니다. 케넨에게 파워를 준 적이 없어서 잘 몰랐지만 역시 다른 탱커들과 똑같고요. 영증일 때는 이중 타격이나 과다출혈 뽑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일은 제가 생각했을 때 reroll을 하고 10레벨 갈 수 있다면 영웅의 이야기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영웅의 이야기는 최대 스테이지 3라운드, 최대 레벨 5렙이니 초반에 안 나오면 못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중 타격이 케일의 유일한 S급 tier라 reroll이 아닌 잠깐 쓰는 용도거나 영웅의 이야기가 안 나왔다면 쓰기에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갱플이 이번 패치로 조금 다시 상향됐죠? 스킬 피해량은 증가하고 골드 확률은 너프되었는데 아직 살아남기가 조금 힘들다 보니 많이 안 보이는 편입니다.
S급에 있는 아직 안 끝났어는 확률이 낮기 때문에 사실 뽑기 어렵고 마찬가지로 미다스의 손도 뽑기 힘든데 저는 미다스의 손이 나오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요. 여전히 사용하는 분들을 보면 탄성파를 주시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틈새 시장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칸은 지금 자야와 함께 봉쇄자 reroll이 굉장히 핫합니다. 저도 해봤는데요. 보통 자야와 라칸에게 파워를 주는데 팬서비스 파워를 줍니다. 팬서비스 파워가 뭐냐면 자야와 라칸이 서로의 별 레벨에 따라 추가 능력치를 얻는 겁니다. 최대 스테이지 4라운드고요. 이번 패치로 팬서비스의 가중치가 15%에서 20%로 상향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야나 라칸 둘 중 한 명의 팬서비스를 뽑았으면 선택지에 항상 팬서비스가 제시됩니다. 지금 파워 등급이 C급으로 나와 있는데 제가 해본 결과 산성을 다 찍고 템이 완벽하게 들어가면 C급 아니고 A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자야와 라칸 reroll 지금 좋으니까 각 나오면 해보세요. 대신 별수호자와 신동유미 있으면 조금 찍기가 빡셉니다. 라칸과 동일하게 팬서비스가 C급에 있지만 역시나 찍으면 A급 정도로 올라가고요. 이번 패치로 자야의 스킬 피해량이 상향되었습니다. 자야 템으로는 무대 구인수 크라켄 추천드립니다. 럭스 파워도 사실 스쳐 지나가는 용도죠. 그림자 분신, 요술사, 효율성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원래 문도에게 극한의 활력이 A급이었는데 B급으로 내려갔고요. 대신 사격애가 위로 올라왔다는 점이 제일 특이점이겠습니다. 만약 문도의 사격애를 뽑았다면 전쟁기계 reroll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최소 라운드가 3라운드니까 전쟁기계 reroll 쪽으로 보시다가 3-6에 두 번째 파워에서 뽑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도 영증에선 몽둥이 찜질, 이중타격, 픽픽 장막이 제일 좋다고 나옵니다. 이중 몽둥이 찜질이 상향되었으니 몽둥이 찜질을 추천드립니다. 탱커는 S급 tier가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바이 영증일 때 좋은 파워도 참고해서 봐주세요. 쉔을 탱커로 쓸 땐 S급 tier는 똑같고요. 영증일 땐 구인수를 주고 쓰기 때문에 이중 타격을 제일 추천드리겠습니다. 신짜오는 저지불가 대신 사격애가 S급 tier에 있고 저지불가는 신짜오에게 나오지 않습니다. 탄막지옥이 카이사, 잔나, 유미, 애쉬에게만 나오는데 이 파워를 가지고 있는 모두 챔프에게 S급 tier입니다. 진은 제가 플레이해본 결과 다른 파워보다 예술적인 KO가 압도적으로 좋아서 reroll에서 뽑는 걸 추천드립니다. 카이사는 S급이었던 9천초가가 A급으로 떨어지고 B급이던 공격 전문가가 S급으로 되었습니다. 그래도 역시 9천초가 괜찮고요. 9천초가는 최대 스테이지 2라운드니까 참고 바랍니다. 또 9천초가에서 이제부터 마나 재생이 덜 나타나게끔 패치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카이사 할 때 극대화 공격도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카타리나에게는 여전히 9천 초과가 좋습니다. 틈새 reroll로 지금 카타리나의 승률이 나쁘지 않거든요. 만약 카타에게 초반에 9천 초과가 나왔다면 카타 reroll deck으로 가는 것도 좋습니다. 코부코도 마찬가지로 다른 탱커들과 비슷합니다. 여전히 저지불가 2라운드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으로 탱커는 좋은 시너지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니코 영증일 땐 역시 아직 안 끝났어가 좋습니다. 만약 아직 안 끝났어 파워가 안 나오면 제가 해봤는데 핏빛 장막도 상당히 나쁘지 않았습니다. 제가 어제 다리우스 reroll deck으로 1등 했는데요. 바다출혈이 다리우스에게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람머스는 스킬이 도발이기 때문에 저지불가를 반드시 뽑아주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말자 아닌 그림자 분신 요술사를 먹어주시면 됩니다. 나올 때까지 뽑는 걸 추천합니다. 비에고의 탄성팔이 원래 S급에 있었는데 B급으로 하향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중타격 상당히 나쁘지 않고요. 만약 소울파이터를 가신다면 지금 소울파이터 3이라만으로 순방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소울파이터 문장을 볼베에게 주시던가 아니면 비에고 삼성을 찍어서 소울파이터 결투가 시너지를 섞어서 가시는 게 그나마 순방 확률이 높습니다. 그럴 때는 탄성팔이 괜찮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세나는 사실 지금 그림자 분신보다 폭풍술사가 엄청 핫하죠? 무조건 폭풍술사 뽑는 걸 강추합니다. 스몰더는 지금 룰루의 조련사 중 가장 하위권에 있죠? 별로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그래도 만약 가시게 된다면 A급 tier에 있는 파워를 참고해주세요. 스웨인도 저지 불가가 없습니다. 사격에 나오면 사용하시고 안 나오면 개인적으로 2라운드 홀로서기 추천드립니다. 카르마나 세라핀 나오기 전까지 아리에게 요술사나 요정거리 주고 쓰면 괜찮습니다. 야스오는 요네와 같이 사용하면 좋은 피를 나눈 형제라는 시너지가 있고요. 저는 한 번도 안 써봤지만 높은 tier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디르는 지금 압도적이죠? 거인화 뽑으면 그냥 너무 좋습니다. 물론 이번 패치로 거인화가 nerf되긴 했습니다. 체력과 피해 증폭이 nerf 당했는데도 수치가 적다 보니까 nerf 체감 전혀 안되고 여전히 너무 좋은 압도적인 deck입니다. 언제쯤 제대로 패치할까요? 일성이 4코 2성 즐견디는 거 보면 너무 열이 받습니다. 거인화는 최소 스테이지 3라운드 최소 레벨 6레벨 이상에서 나오는 걸 주의해주세요. 제이스의 우등생이 정식으로 S급으로 올라왔습니다. 해당 파워는 따로 nerf와 상향은 없었는데요. 점점 좋다는 게 알려지다 보니 통계에서도 드러난 것 같습니다. 아트록스 말고 제이스 사격에도 굉장히 괜찮다고 들었거든요. 나오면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크루덱에서 직스한테 파워 주는 경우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틀린은 사실 압도적이죠? 그림자 분신을 뽑으려고 파워를 계속 돌려주시면 됩니다. 코그모는 니코와 삼성 짓는 봉쇄자 reroll이 유행인데요. 제가 이 파워 통계 나오기 전에 했을 때 요정거리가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코그모 파워는 요정거리다 생각하고 했는데 역시 요정거리가 S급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요정꼬리의 피해량이 상향되었고요. 마찬가지로 S급에 있는 관리인은 스킬 사용 시 체력 비율이 가장 낮은 아군이 6초 동안 보호막을 얻는 거잖아요. 근데 관리인도 이번 패치로 보호막 흡수량의 주문력이 120%에서 135%로 상향되었습니다. 둘 다 좋으니 둘 중 나오는 쪽으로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이즈 정형 스킬이죠. 얼음술사 범위 피해량이 20%에서 30%로 상향되었습니다. 현재 굉장히 좋은 것으로 보이고요. 라이즈는 두 가지 파워 중 하나를 골라 쓰면 되는데 세나와 함께 이 폭풍술사를 쓰거나 얼음술사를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역시 레오나도 2라운드가 S급에서 A급으로 내려온 것 빼곤 파워가 모두 동일합니다. 저지불가 2라운드 중 골라 쓰시면 되겠습니다. 볼베는 탄성팔이 B급으로 내려오고 진신강타만 S급을 지키고 있습니다. 볼베 덱을 가면 무조건 진신강타 뽑으셔야 합니다. 뽀삐는 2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저지불가를 최우선으로 뽑아주세요. 사미라는 너무 많이 하향됐죠? 그래도 만약 가신다면 그나마 그림자 분신, 몽둥이 찜질이 괜찮았습니다. 세트 역시 다른 탱커들과 동일하니 참고해주세요. 아칼리는 어둠의 목걸이 나쁘지 않았고요. 보통 아칼리에게 파워를 주는 경우가 거의 없죠? 다시 상향이 어느 정도는 됐으면 좋겠네요. 그림자 분신이 아무리 하향돼도 개인적으로 애쉬한텐 여전히 그림자 분신이 GOAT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파워를 돌려도 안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 그럴 땐 탄막지옥으로 가주셔도 좋습니다. 유미의 정형 증강체죠? 초천재가 가장 좋습니다. 초천재는 최소 스테이지 3라운드부터 시작하고요. 이번 패치로 조금 하향이 되긴 했습니다. 1.5초 주기에서 2초로 하향되었지만 여전히 유미에게 좋은 파워입니다. 자르반은 저지불가 파워가 없기 때문에 최우선으로 2라운드를 뽑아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대결에서 상대방의 딜러를 물 때 마나폭주를 뽑아서 바로 궁을 쓰도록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징크스는 과다출혈, 요술사, 이중타격, 천공관통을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효율성이 스킬 마나 소모량이 20%에서 15%로 상향이 돼서 효율성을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크산테는 탱킹으로 쓰시면 저지불가고 만약 딜러로 쓰신다면 여전히 천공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웬의 정석 파워는 퓨전춤입니다. 퓨전춤을 웬만하면 뽑아주시는 게 좋고 바니즐은 이번에 피해량이 50%에서 45%로 하향 먹었으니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마법사를 죽이려는 패치로 보이죠. 리신의 파워 티어 리스트입니다. 재주꾼 진신강타 추천드리고 결투가로 가실 때 우디르와 이거인화를 하게 된다면 굉장히 좋거든요. 요즘 되게 많이 하시니까 결투가를 리신과 함께 이거인화 쓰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바루스는 바루스 전용 증강체인 바루스 스킬 사용 중 발사되는 화살의 마나 소모량이 2 감소하는 파멸의 폭격이 S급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제가 해본 결과 그림자 분신도 사방에서 화살을 쏴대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습니다. 브라움은 탱커보단 딜러로 쓰는 걸 추천하기 때문에 저는 진신강타가 굉장히 나쁘지 않았습니다. 요술사를 더 우선시하고 아니면 예리한 눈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코는 통계상 재주꾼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옵니다. 9천 초과가 지금 B급에 있는데 9천 초과의 최대 스테이지가 2라운드거든요. 근데 에코 영증이 2라운드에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적은 걸로 알고 있어서 웬만하면 재주꾼으로 가는 걸 추천합니다. 요네도 다시 어느 정도 상향이 됐으면 좋겠네요. 피픽 장막을 저는 여기서 제일 추천드립니다. 자이라는 마나폭주, 요술사, 효율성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트페는 저번에 얼어붙은 손길의 파워 확률이 1% 정도 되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0%예요. 근데 사실 이 파워가 말이 안 되는 게 나르, 케일, 자야, 직스, 애쉬, 트페한테 나온다고 하는데 최소 레벨이 10이고 최소 스테이지가 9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지금 이 파워가 아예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패치 내역을 봤는데 얼어붙은 손길 관련 아무런 내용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혹시 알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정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각 챔프별 파워 티어 리스트를 알아봤고요. 부족하고 놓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